네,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한동하 원장입니다. 지금 이제 미진이가 증상들은 전반적으로 많이 좋아졌죠. 감기도 잘 걸리지도 않고 기침도 많이 줄었고 전반적으로 이제 소아천식 상태가 많이 안정이 됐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뭐 굳이 양약을 뭐 끝까지 한약이랑 같이 복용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양약을 끊고서도 한약만으로도 진정을 시킬 수 있고 무증상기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걱정스러운 것은 무증상기에 들어갔어도 향후에 감기에 걸렸을 때 감기 증상만으로 끝나주는 것들을 한 번쯤 경험해야 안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복용하고 있는 약이 뭐 스테로이드가 아니면 정기적으로 뭐 같이 복용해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 지금 흡입제는 쓰지 않고 싱귤레어 정도는 복용을 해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약과 싱귤레어는 같이 복용을 하다가 무증상 상태로 들어가게 되면 싱귤레어도 끊고 추후에 이제 한약도 끊고서 관찰해도 이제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물 충분하게 드시면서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 잘 복용하시고 추후에 다시 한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